여왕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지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여왕이 거울에게 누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냐 질문했을 때 거울은 처음엔 계속 여왕이라 대답해 주었지만 백설공주가 도둑에게 먹거리 쪼가리를 전해주고 그를 풀어주자 선행 게이지가 쌓이게 됐었죠. 이후 똑같은 질문을 거울에게 했을 때 거울은 말합니다.
Famed is thy beauty, Majesty, but a lovely maiden I now behold.
물론 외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여왕님이지만 내면 속 진정한 아름다움을 눈뜬 백설공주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말이죠. 원작의 백설공주에선 백설공주가 나이를 먹고 하루하루 예뻐져 일곱 살이 되었을 때 여왕의 미모를 능가했기 때문에 스토리 진행이 되었으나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여왕이 더 이쁠 수밖에 없는 배우진이기에 이런 임시방편의 설정을 굳이 추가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왕비는 사냥꾼과 군인에게 명령을 내리거나 변신을 이용해 독사과를 먹일 것이 아니라 선행 게이지를 조금만 쌓아 백설공주를 능가하면 되었던 것이었다는 말인데요. 실제 백설공주는 착한 듯 보였으나 도둑에게 음식물 쪼가리를 주기 전까지 외모 플러스 내면의 점수가 왕비보다 낮았었죠. 그도 그럴 것이 백설공주는 숲속 난쟁이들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신발을 신고 침대 위에 올라가 잠에 드는데요. 이를 발견하고 두려움에 떠는 난쟁이들에게 일절 사과 한마디 없이 다가가 두려워하지 마, 괜찮아, 네 이름은 뭐니? 같은 소리나 내뱉는 여왕과 크게 다르지 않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진 캐릭터였습니다. 여왕의 사회봉사 일주일 정도 선에서 컷이 가능한 캐릭터였죠. 제작진들의 욕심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추가한 이 설정이 백설공주의 가장 중요한 스토리의 개연성을 깨버렸기에 실제로는 왕비가 백설공주를 친딸처럼도 아니고 적당히 잘해주거나 백성들에게도 선행을 베풀기만 했다면 내면의 아름다움과 외모의 총합이 백설공주와는 비교도 안 되게 올라가 백성도 백설공주도 왕비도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며 영화를 끝낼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설정을 바꾼 것이 이뿐일까요? 원작에선 눈처럼 흰 피부 때문에 이름이 스노우 화이트로 정해졌으나 피부가 하얗지 않은 배우를 이용하기 위해 눈보라친 밤을 기념해 백설공주로 정했다는 이 피부톤에 붙이기엔 이름을 너무나도 대충 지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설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제 이름은 안개 낀 날 비와 함께 내려 축축해진 기분 나쁜 눈덩어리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여왕의 암살 시도가 있었지만 사냥꾼의 도움으로 백설공주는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는 마법의 숲속으로 도망에 성공하는데요. 그곳에서 난쟁이들과 지내길 잠시 자신이 구해줬던 잘생긴 도둑을 숲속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와이프가 죽자 이쁜 새 여왕을 들인 외모지상주의 금사빠 아버지의 피는 못 속이는 것인지 백설공주는 잘생긴 도둑에게 마음이 홀려 곧장 아버님의 유품을 건네주고 사랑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이들을 쫓는 병사들을 피해 숲속에 숨어 조심히 도망치는 와중 더 마블스의 박서준이 왕으로 있는 종족 알라나드의 먼 후손이라 노래로 대화를 하는 유전자가 작동을 한 것인지 쥐죽은 듯 숨어 있어도 모자랄 판에 숲속 전체가 울려 퍼져라 시시때때로 뮤지컬 노래로 대화를 하는데, 이쯤 되니 사실 주인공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병사들을 불러들여 죽으려고 작정한 것인지 저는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포함한 연출적 아쉬움 또한 곳곳에서 느껴졌는데요. 백설공주가 뮤지컬 장면 때마다 결연한 의지를 확고히 보이는 느낌을 살리려 표정 연기를 한 것은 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만 백설공주의 표정은 선한 마음으로 백성들을 구해내겠다 라기보단 올곧은 듯 노려보는 눈, 비장하게 튀어나온 아래턱 등등 야망이 끓어올라 흑화해가는 표독스러운 악역의 표정 연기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백설공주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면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독사과를 먹은 공주에게 왕자가 키스를 해 살려내는 장면이 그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사람들은 어차피 다 알고 있으니까 라고 생각한 건지 일말의 긴장감도 임팩트도 없게 연출해냈는데요. 독사과를 만들며 이 독사과의 해독법은 진정한 사랑의 키스뿐이다 라는 부분을 친절히 미리 보여주며 도둑이 백설공주한테 키스해서 깨어나겠네 라는 예측을 하게끔 상황의 전개부터 흥미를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정말 사과를 먹고 쓰러지자마자 거의 바로 도둑이 달려와 키스를 해 그냥 깨어냅니다. 차라리 이 영화의 연출 감독을 박태준 만화가에게 맡겼다면 노파로 변신한 여왕이 백설공주 앞에 갑자기 등장하고 독사과를 먹고 쓰러진 이후 그에게 달려가는 도둑의 모습과 독사과를 만들 때 해독법을 보는 마녀의 과거 회상 모습을 교차 편집으로 보여주면 좀 더 웅장하고 임팩트 있는 장면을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때 저를 한 번 더 놀라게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난쟁이인 덤벙이입니다. 매사의 모든 것이 두려워 본인의 목소리로 말조차 꺼내지 못했지만 백설공주의 도움으로 기껏해야 휘파람으로 의사소통을 하게 된 수준의 캐릭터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덤벙이가 갑자기 이젠 용기가 생겼다며 말을 할 수 있게 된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바로 백설공주의 시체를 발견하고 왕자의 키스로 다시 살아났을 때죠. 정말 다른 어떠한 일말의 상황도 없었는데 단지 백설공주의 부활을 보고 용기가 생겼다? 덤벙이는 아마 백설공주의 죽음을 보고 생각보다 별거 없네 정도의 생각을 하고 두려움이 없어졌던 걸까요? 이후 영화는 결말로 순식간에 다다르는데 백설공주와 도둑, 난쟁이 무리는 나라를 되찾기 위해 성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그저 성의 수로로 몰래 들어갔을 뿐인 난쟁이들과 어떠한 무기나 대비도 하지 않은 맨몸의 백설공주가 마을 정문으로 떳떳이 걸어 들어갑니다. 어떻게 하려는 속셈이었을까요? 이는 사실 백설공주라는 어엿한 나라의 후계자가 있었으나 사치품에 미친 굴러들어온 돌인 여왕에게 그저 복종하고 그럼에도 과거를 그리워하는 줏대 없는 시민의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한 백설공주의 계획이었습니다. 여왕을 해치며 공포정치로 나라를 이끌어가기보단 수준 낮은 백성들을 홀릴 수 있는 풍두 나가리 술법을 시전, 너네 애비 제빵사, 너네 애비 농사꾼이라며 각종 패드립 등 가족을 들먹여 병사들의 마음을 돌려놓고 왕비를 패닉에 빠뜨리는 것에 성공합니다. 이후 여왕은 자기 분에 못 이겨 거울을 깨고 죽어버리는데 이건 진짜 갑자기 왜 죽게 된 건지 저는 유튜브 개설 이후 처음으로 이 장면의 해석을 포기했습니다. 디테일한 이유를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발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 백설공주 특유의 느낌을 토대로 이제 마을이 밝아졌다, 환해졌다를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정작 주요 인물 중엔 하얀 사람이 없고 흰 눈이 내리기엔 겨울왕국과 컨셉이 겹쳐버리니 마을의 사람들 모두가 새하얀 옷을 입고 춤을 추는데 제 눈엔 사이비 종교단체가 기념일을 맞이해 축하 파티를 벌이는 광기 어린 현장이 겹쳐보일 뿐이었습니다. 어두운 피부의 캐릭터로 영화를 만들고 싶으면 모아나 실사화를 만들거나 새로운 매력적인 캐릭터를 뽑을 것이지 이미 있는 작품에 편승하려는 심보를 버리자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이상 안개 낀 날 비와 함께 내려 축축해진 기분 나쁜 눈덩어리였습니다.
리뷰 영상을 만들려고 영화를 두 번 세 번씩이나 봐. 좋아요와 구독으로 나를 도와줘. 와줘.